새벽 네 시 삼십 분 서울 강북 반지하 원룸. 곰팡이 냄새가 스며든 좁은 방. 유리에 금이 간 시계가 새벽을 알린다. 이서윤은 세 번째 알람에서야 겨우 눈을 떴다. 어젯밤 자정까지 야근한 피로가 온몸을 짓누른다. 서윤, 핸드폰을 들어 월급 명세서를 확인한다. 실수령액 이백십팔만 원, 월세 오십오만 원, 관리비 팔만 원, 공과금 육만 원, 교통비 십이만 원, 식비 사십만 원, 통신비 칠만 원, 보험료 십오만 원, 적금 오십만 원. 계산기를 두드리는 손가락이 멈춘다. 이십오만 원. 한 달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돈이 고작 이십오만 원이라고. 그녀는 핸드폰 알림을 본다. 어머니로부터 온 문자. 서윤아, 아버지 병원비 이번 달도 좀 힘들다. 미안해. 서윤의 아버지는 삼 년 전 뇌졸중으로 쓰러진 후 요양병원에 계신다. 매달 들어가는 병원비 백이십만 원. 서윤은 동생과 나눠서 육십만 원씩 보내고 있다. 적금. 이번 달은 깨야겠다. 일 년 넘게 꾸준히 모아온 적금 통장. 목표는 전세 자금이었다. 하지만 벌써 네 번째 중도해지다. 출근길 지하철, 오전 일곱 시. 사람들 사이에 끼어 간신히 손잡이를 잡는다. 아침은 편의점에서 산 단팥빵 하나. 커피는 사치다. 옆에 서 있던 여성의 시선이 서윤의 낡은 운동화에 머문다. 앞코가 까지고 옆면이 찢어진 운동화. 벌써 삼 년째 신고 있다. 신발 살 돈이면 아버지 링거 한 번 더 맞으실 수 있어. 지하철 안 광고판에 청년 희망 대출 문구가 지나간다. 서윤은 씁쓸하게 웃는다. 이미 학자금 대출 천이백만 원이 남아있다. 회사 사무실, 오전 아홉 시. 중견 건설회사 태양건설 기획팀. 서윤은 입사 삼 년 차 대리다. 자리에 앉자마자 오상무가 다가온다. 이 대리, 어제 보낸 보고서 말이야. 대표님 취향 몰라. 숫자 배열이 왜 이래? 다시 해. 죄송합니다. 어제 새벽까지 작업해서 확인을 못. 변명은 됐고 점심 전까지 다시. 아, 그리고 박 과장 결혼식 축의금 걷는다. 오만 원씩? 서윤은 고개를 숙인다.
박 과장은 같은 팀도 아니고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다. 하지만 거절할 수 없다. 옆자리 동료 수진이 속삭이며 말한다. 저 인간 너한테만 저래. 네가 만만해 보이나 봐. 서윤은 대답 대신 모니터를 켠다. 이 회사에 온 지 삼 년. 월급 인상은 고작 사 퍼센트였고 야근 수당은 없다. 야근 밤 열한 시. 텅 빈 사무실에 서윤만 남아있다. 오상무가 퇴근하며 던진 마지막 말이 귀에 맴돈다. 야근? 요즘 젊은 것들은 참 게으른데 그나마 당신은 부지런해서 좋네. 이 대리가 이 팀 야근왕이야. 주변 직원들의 킥킥거리는 웃음소리. 칭찬처럼 들리지만 서윤은 안다. 아무 말 못하고 시키는 대로 일하는 호구라는 뜻이지. 핸드폰이 울린다. 동생 서준이다. 누나, 나 이번 달 아버지 병원비 좀 힘들어. 회사가 잘 안 돼서. 알았어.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전화를 끊고 통장 잔액을 확인한다. 삼십이만 원. 아버지 병원비 백이십만 원은 모레까지 보내야 한다. 서윤의 떨리는 목소리. 적금 해지하면 팔십이만 원. 그래도 삼십팔만 원이 모자라. 서윤은 카드론 앱을 연다. 이율 십오 점 구 퍼센트. 손가락이 떨린다. 하지만 선택지가 없다. 퇴근길 밤 열한 시 사십 분. 갑자기 쏟아지는 비. 서윤은 우산이 없다. 오늘 아침 일기예보를 볼 여유가 없었다. 좁은 골목을 지날 때 어두운 모퉁이에서 무언가가 움직인다. 한 노인이 벽에 기대 앉아 있다. 비에 젖은 낡은 코트, 떨리는 손. 지나가는 사람들은 힐끔 보고 발걸음을 재촉한다. 누구도 멈추지 않는다. 지나가는 행인들이 귓속말을 나눈다. 요즘 노숙자들 사기 많다더라. 괜히 건드렸다가 책임지게 돼. 서윤도 지나치려 했지만 노인의 떨리는 손이 눈에 들어온다. 아버지의 손과 닮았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노인의 얼굴이 창백하다. 입술이 파랗게 질려있고 식은땀이 흐른다. 괜찮소? 그냥 조금 쉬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노인이 쓰러진다. 어르신, 어르신. 서윤은 망설임 없이 일일구에 전화한다. 구급차가 올 때까지 자신의 카디건으로 노인을 덮어준다. 응급실 새벽 한 시.
서윤은 응급실 대기실에 앉아 있다. 보호자가 없어 서윤이 서류에 서명했다. 저혈당 쇼크와 심한 탈수 상태였습니다. 조금만 늦었으면 위험할 뻔했어요. 보호자분이세요? 아니요, 저는 그냥 지나가다 발견해서 신원을 알 수 있는 게 없어서요. 일단 진료비 정산이 필요한데. 서윤, 계산서를 받아든다. 금액 이십팔만 육천 원. 서윤의 손이 떨린다. 삼십이만 원. 지금 통장에 있는 전 재산이다. 이걸 내면 당장 내일부터 먹을 것도 없다. 하지만 병상에 누운 노인의 얼굴이 보인다. 요양병원의 아버지 얼굴과 겹친다. 결제할게요. 카드를 내민다. 결제 완료. 통장 잔액 삼만 사천 원. 병실 새벽 두 시. 노인이 눈을 뜬다. 서윤이 곁에 앉아 있다. 당신이 날 여기로? 네. 괜찮으세요? 보호자분께 연락드릴 수 있을까요? 연락할 사람이 없소. 진료비는 내가 꼭 갚겠소. 빚지는 건 싫으니까. 괜찮아요. 그냥 제가 해야 할 일 같아서요. 어르신이 빨리 나으시는 게 더 중요해요. 노인의 눈가에 물기가 맺힌다. 오랫동안 듣지 못한 따뜻한 말이었다. 이름이 뭐요? 이서윤이요. 어르신 성함은요? 안. 그냥 한 노인이라고 하오. 다음 날 오전 회사 사무실. 서윤은 밤새 병원에서 노인을 돌보다 출근했다. 눈 밑에 짙은 다크서클. 사무실에 들어서자 이상한 분위기가 감지된다. 직원들이 수군거리며 서윤을 쳐다본다. 야, 이 대리 어젯밤에 노숙자 병원비 내줬대. 진짜? 미쳤나? 요즘 그런 사기 진짜 많은데. 호구 인증이네, 호구 인증. 오상무가 큰 소리로 끼어든다. 이 대리, 노숙자한테 삼십만 원 날렸다며? 하, 역시 부자집 딸은 다르네. 아, 맞다. 넌 부자가 아니지? 그럼 더 바보네. 사무실에 웃음소리가 퍼진다. 서윤의 얼굴이 붉어진다. 그냥 사람이 쓰러져 있었어서. 에이, 그런 거에 속으면 안 돼. 요즘 노인들 그렇게 동정심 악용하는 사기꾼 천지야. 그러니까 넌 맨날 야근이지. 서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자리에 앉는다. 컴퓨터를 켜는 손이 떨린다. 점심시간 구내식당.
서윤은 밥을 사 먹을 돈이 없다. 가방에서 편의점 삼각김밥을 꺼낸다. 아침에 산 것이다. 옆 테이블에서 직원들의 대화가 들린다. 야, 이 대리 불쌍하다. 아버지 병원비에 동생 뒷바라지까지 한다더라. 그러면서 모르는 노숙자한테 돈 줘? 그건 좀 아니지 않아? 그니까. 판단력이 좀. 그래서 만년 대리인가? 서윤은 삼각김밥을 다 먹지 못하고 자리를 뜬다. 회사 로비, 오후 세 시. 경비실에서 전화가 온다. 기획팀 이서윤 씨요? 어떤 노인분이 찾아오셨는데요. 서윤이 로비로 내려간다. 그 노인이 서 있다. 허리가 굽은 채 손에 작은 봉지를 들고 있다. 서윤 씨, 고마워서 이거라도. 카스테라인데. 그때 엘리베이터에서 오상무와 직원들이 내린다. 회의실로 가는 길이다. 어, 이 대리, 저 노인이 그 사기꾼이야? 하하, 카스테라 들고 왔네. 삼십만 원에 카스테라 하나 남는 장사네. 직원들이 킥킥거린다. 로비에 있던 다른 사람들도 쳐다본다. 이 대리, 회사에 이런 사람 들이지 마. 다른 직원들 보기도 그렇고 회사 이미지도 있잖아. 서윤은 고개를 숙인다. 아무 말도 할 수 없다. 그때 노인이 조용히 입을 연다. 사람의 가치는 입고 있는 옷에 있지 않소. 잠시 로비가 조용해진다. 뭐라고? 어휴, 가세요. 여기 회사예요, 회사. 서윤은 노인을 조용히 밖으로 안내한다. 어르신, 죄송해요. 저 사람들 원래 저래요. 당신이 미안해할 일이 아니요. 난 괜찮소. 노인은 카스테라 봉지를 서윤의 손에 꼭 쥐어주고 천천히 걸어간다. 인사팀 며칠 후. 서윤은 인사팀으로 호출된다. 이 대리, 최근 회사 로비에서 있었던 일 때문에 상부에서 지적이 들어왔어요. 회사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고. 네. 오 상무님이 보고서를 올리셨더라고요. 신원불명 외부인을 회사 건물에 들였다고. 경고 처분이에요. 저는 불러들인 게 아니라 그분이 감사 인사를 하러 오신 거예요. 사정은 알겠는데 윗선에서 내려온 거라 저도 어쩔 수가 없네요. 인사기록에 남아요. 서윤은 아무 말 없이 사무실로 돌아온다. 책상 위에 오상무가 놓고 간 메모가 있다. 오늘 저녁 회식 있음. 참석 필수. 진행은 내가. 이 주 후 새벽 집.
서윤의 생활은 더욱 힘들어졌다. 아버지 병원비 때문에 카드론을 받았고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다. 끼니를 라면으로 때우는 날이 늘었다. 체중이 사 킬로그램 빠졌다. 핸드폰이 울린다. 요양병원이다. 이서윤 보호자님, 아버님 상태가 좋지 않으십니다. 추가 검사와 치료가 필요한데 비용이 약 삼백오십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서윤은 벽에 기대앉는다. 눈물이 흐른다. 어떻게 해? 어떻게? 비 오는 밤 같은 골목. 퇴근길, 서윤은 우연히 같은 골목을 지나게 된다. 그리고 다시 그 노인이 쓰러져 있다. 어르신. 이번에는 상태가 더 심각하다. 노인의 얼굴이 흑빛이다. 서윤은 또 일일구를 부른다. 병원까지 동행한다. 보호자 서명을 대신한다. 이번 진료비는 사십이만 원. 서윤은 한 푼도 없다. 하지만 결국 두 번째 카드론을 받는다. 병원 다음 날. 서윤이 병원에 갔을 때 노인의 병실은 비어 있다. 새벽에 스스로 퇴원하셨어요. 메모만 남기셨는데요. 메모 내용. 빚을 남기지 않으려 조금 일찍 나갑니다. 다시 만납시다. 반드시. 서윤은 병원 복도에 서서 메모를 읽고 또 읽는다. 회사 같은 날. 회사에 이 소문이 퍼진다. 이대리, 또 당했어? 하하. 야, 두 번 속으면 그건 바보야, 바보. 와, 진짜 학습 능력이 없네. 역시 사기꾼이었던 거 아니야? 돈만 받고 튄 거지. 이 대리 앞으로 회사 밖에서 벌어진 일로 회사에 민폐 끼치면 그땐 진짜 책임지게 할 거야. 알겠어? 서윤은 고개만 숙인다. 대꾸할 힘도 의지도 남아있지 않다. 나도 바보인 걸까? 정말로. 그날 밤 서윤은 반지하 방에서 라면 하나를 끓이며 혼자 운다. 일주일 후 회사 앞 도로. 평범한 금요일 아침, 출근하는 직원들 사이로 검은 제네시스 G 구십 두 대가 회사 건물 앞에 멈춰 선다. 운전기사가 문을 연다. 첫 번째 차에서 한 노인이 내린다. 맞춤 정장, 금태 안경, 은발이 정갈하게 빗어져 있다. 바로 그 노인이다.
지나가던 직원들이 멈춘다. 누군지 모르지만 범상치 않은 분위기. 저 차, 의전 차량인데? 근데 저 노인분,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 노인은 건물 정문으로 들어선다. 경비원이 급히 고개를 숙인다. 기획팀 이서윤 씨가 어디 계시오? 기획팀 사무실. 사무실 문이 열린다. 노인이 비서진과 함께 들어선다. 사무실 전체가 얼어붙는다. 이서윤 씨 계십니까? 서윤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난다. 눈이 휘둥그레진다. 어르신? 어떻게 여기를? 오상무가 눈치 빠르게 다가온다. 어머, 어르신. 혹시 어떤 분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기획팀 오상무라고 합니다. 하. 노인은 오상무를 한번 바라본다. 차갑게. 한명재단 이사장 한도윤이요. 순간 사무실 전체가 숨을 삼킨다. 한명재단. 대한민국 십 대 재벌가의 공익재단. 총자산 십이조 원. 그 이사장이 바로 저 노인이다. 오상무의 입꼬리가 경직된다. 얼굴이 하얘진다. 아, 한명 재단 이사장님이시라고요? 서윤과 노인의 대화. 한도윤 이사장은 서윤에게 다가간다. 손에 든 고급 봉투를 내민다. 서윤 씨, 그날 도와준 병원비 이십팔만 원, 그리고 두 번째 사십이만 원, 합해서 칠십만 원. 봉투를 여니 수표가 들어있다. 칠천만 원. 백 배의 이자라고 생각하시오. 내 마음의 이자. 이, 이건 너무 과분해요. 저는 그냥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 당연한 일? 한도윤은 사무실 전체를 둘러본다. 그날 밤 비 오는 골목에서 나를 지나친 사람이 몇 명인지 아시오? 아무도 대답하지 못한다. 서른일곱 명. 내가 세었소. 그중 단 한 사람만 멈춰섰소. 한도윤의 시선이 서윤에게 머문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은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서 모르는 노인의 병원비를 냈소. 아버지 병원비도 빚도 있으면서. 서윤의 눈가에 물기가 맺힌다. 내가 왜 그랬는지 아시오? 왜 허름한 옷을 입고 거리를 걸었는지.
사무실이 조용하다. 숨소리도 안 들린다. 우리 재단은 매년 인재를 뽑소. 하지만 면접으로는 사람의 진짜 마음을 알 수 없소. 그래서 내가 직접 나섰소. 어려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지 보기 위해서. 설마 테스트였던 거야? 처음엔 테스트였소. 하지만 두 번째 밤 내가 정말로 쓰러졌을 때 그건 테스트가 아니었소. 진짜 위험한 상황이었소. 한도윤의 눈가에 진심이 담긴다. 그때 서윤 씨는 이미 한 번 도와준 노인이 사라졌는데도 같은 선택을 했소. 조롱받고 바보 취급받으면서도. 그게 진짜 선함이요. 보상을 기대하지 않는 선함. 한도윤이 오상무를 바라본다. 당신이 오상무요? 네, 네, 이사장님. 그날 로비에서 나를 보고 사기꾼이라 했소. 회사 이미지 운운하면서 나를 내쫓았소. 그, 그건 제가 몰라서 그런 거고. 내가 누군지 몰랐기 때문에 그랬다? 그렇다면 내가 진짜 노숙자였으면 그래도 됐단 말이오? 오상무가 말을 잇지 못한다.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것. 그게 이 회사의 문화요? 한도윤의 시선이 사무실 전체를 훑는다. 직원들은 고개를 숙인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사람을 호구라 조롱하고 선행을 사기당한 것이라 비웃는 곳에서 서윤 씨가 더 있을 이유는 없어 보이는군요. 그때 사무실 문이 다시 열린다. 젊은 남자가 들어온다. 단정한 정장, 부드러운 미소. 소개하겠소. 내 손자 한민재. 한명재단 상임이사요. 서윤의 눈이 커진다. 그 얼굴을 안다. 몇 달 전 소개팅 앱에서 몇 번 대화를 나눈 남자. 당시 그는 평범한 회사원이라고만 했었다. 서윤 씨, 오랜만이에요. 민재 씨, 당신이 왜? 사실 서윤 씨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다시 만나고 싶었어요. 근데 신분 때문에 먼저 연락하기가 조심스러웠고요. 그런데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당신처럼 따뜻한 사람을 만났다고. 이름을 듣고 혹시나 했는데 역시 서윤 씨였네요.
사무실 안에 웅성거림이 퍼진다. 저 사람 한명재단 후계자래. 이 대리가 재벌가 손자랑 아는 사이야? 오상무의 얼굴이 일그러진다. 질투와 분노와 두려움이 뒤섞인 표정. 서윤 씨, 우리 재단에서 일해보지 않겠소? 사무실이 또 한 번 술렁인다. 사회복지팀 팀장 자리가 비어있소. 당신처럼 진심으로 사람을 돌볼 줄 아는 사람이 필요하오. 팀, 팀장이요? 연봉은 현재의 세 배. 그리고 한도윤이 서류를 꺼낸다. 아버님 요양병원비는 우리 재단 의료지원 프로그램으로 전액 지원하겠소. 학자금 대출도 재단 장학금으로 대환해드리겠소. 서윤의 눈에서 눈물이 흐른다. 이사장님, 저는 정말 그냥 알고 있소. 당신은 대가를 바라고 한 게 아니오. 그래서 더 주고 싶은 거요. 오상무가 급하게 다가온다. 이 이사장님, 저희 태양건설도 한명재단과 좋은 관계를 맺고 싶습니다. 제가 이 대리, 아니, 서윤 씨를 항상 아꼈거든요. 그렇죠, 서윤 씨? 서윤은 대답하지 않는다. 그저 오상무를 바라볼 뿐이다. 오상무, 나는 귀가 어둡지 않소. 네. 그날 로비에서 당신이 한 말, 호구, 바보, 회사 이미지 떨어진다. 다 들었소. 오상무의 얼굴이 새하얘진다. 그리고 서윤 씨가 노인을 도왔다는 이유로 인사징계를 올렸다고 들었소. 직원의 선행을 처벌하는 회사. 흥미롭군. 그, 그건 회사 규정상. 우리 재단은 태양건설과 세 개의 협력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요. 총 사백이십억 규모. 사무실이 얼어붙는다. 물론 프로젝트는 계속할 거요. 사업은 사업이니까. 하지만 한도윤이 오상무를 똑바로 바라본다. 앞으로의 협력 여부는 이 회사가 어떤 문화를 가지고 있느냐에 달렸소. 선행을 조롱하고 약자를 멸시하는 문화가 계속된다면 재고하겠소. 오상무의 다리가 후들거린다. 며칠 후 서윤은 인사팀에 사직서를 제출한다. 오상무가 급하게 달려온다. 이, 이대리, 서윤 씨, 잠깐만 우리 다시 얘기해보자. 내가 너무 심했어. 미안해. 상무님. 어? 응, 말해. 삼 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많이 배웠어요. 오상무의 얼굴에 안도의 빛이 스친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이 자리를 만든다는 것. 상무님 덕분에 확실히 배웠습니다.
오상무의 얼굴이 굳어진다. 칭찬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 저는 저를 사람으로 봐주는 곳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서윤은 짐을 챙겨 사무실을 나선다. 뒤에서 동료 수진이 작게 박수를 친다. 한두 명씩 박수가 퍼진다. 오상무는 굳어진 얼굴로 서 있다. 한명재단 본관 첫 출근. 화창한 아침. 서윤은 한명재단 건물 앞에 선다. 새 정장, 새 구두. 어깨가 펴져 있다. 검은 제네시스가 멈춰선다. 민재가 내린다. 잘 왔어요. 이서윤 팀장님. 팀장이라니 아직 어색해요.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서윤 씨는 원래 그런 자리에 있어야 할 사람이니까. 두 사람이 함께 건물로 들어간다. 요양병원. 주말 서윤은 아버지를 찾아간다. 병실이 바뀌어 있다. 창문으로 햇살이 들어오는 넓은 일 인실. 아버지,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버지의 손을 잡는다. 여전히 말은 못하시지만 아버지의 눈가에 눈물이 고인다. 아버지가 가르쳐 주셨잖아요. 어려운 사람 보면 그냥 지나치지 말라고. 그게 돌아왔어요. 한명재단 옥상에서 내려다보는 서울 야경. 서윤의 옆에 한도윤 이사장이 서 있다. 서윤 씨, 왜 그날 멈춰섰소? 다들 지나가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그게 맞는 것 같았어요. 안 그러면 밤에 잠이 안 올 것 같았어요. 그게 답이요. 선함에는 이유가 없소. 그냥 선한 거요. 서윤은 서울의 불빛을 바라본다. 저 수많은 불빛 아래 아직도 비 오는 골목에서 쓰러져 있는 누군가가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 서윤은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자리에 있다. 가장 소중한 건 돈도 지위도 아니야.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마음이야. 멀리서 비가 올 것 같은 구름이 보인다. 하지만 서윤의 앞길은 더 이상 어둡지 않았다.